오늘은 치매에 걸려 죽은 영혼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치매에 걸린 사람이 죽었다면 그 영혼은 어떤 상태일까요? 죽으면 본래 영혼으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영혼 또한 육신과 같이 치매 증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요즘 주변에서 치매에 걸리신 분들도 자주 보이고 치매에 걸려 돌아가신 분들도 많아지면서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난 후 영혼의 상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죽어서도 영혼이 치매 상태라면 이리저리 떠돌고 제자리로 갈 수 없을지도 모르니까요. 치매는 뇌의 신경세포가 손상되어 인지능력과 같은 여러 장애가 생기는 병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건망증과 같은 기억 저하가 생기다가 점점 사고 능력 감퇴나 균형 감각까지 쇠퇴하게 된다고 합니다. 즉, 다른 병들과 같이 뇌라는 육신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뇌에 문제가 생겨 치매 환자로 인생을 마감한 영혼은 어떤 상태일까요? 대부분 영혼은 죽어서도 가지고 있던 육체의 상태를 어느 기간 동안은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때 좋아했던 것이나 싫어했던 것, 또한 아팠던 부분을 영혼이 되어서도 계속 육체가 있는 것처럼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은 교통사고로 인해 손상된 육체 상태를 그대로 영혼이 모양을 하고 있고, 총을 맞아 죽은 사람은 영혼이 되어서도 총을 맞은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하물며 자신이 죽었는지도 모르는 영혼도 있다고 해요. 종합해보면 영혼은 사실 아프거나 좋거나 싫거나 하는 감정을 느끼지 않는데 그 영혼의 집착이나 모자람으로 사람이었을 때의 상태를 잊지 못하거나 버리지 못해 사람이었을 때의 상태를 영혼이 되어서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영혼도 집착을 버리게 되어 본연의 영혼 상태로 되면서 윤회를 하게 되거나 하늘로 가게 되는 거죠.
치매에 걸린 영혼은 정신이 온전하지 못해서 장례를 치룰 때나 제사를 지낼 때 자손을 찾아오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요? 그건 그 죽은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해 주파수가 연결되어 저절로 영혼이 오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장례를 치르거나 제사를 지낼 때 고인을 생각하고 추모하기 때문에 영혼은 자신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에게 저절로 쭉 딸려오는 거죠. 여기서도 끌어당김의 법칙이 성립되네요. 그럼 치매로 죽은 사람은 그냥 그 상태로 계속 떠돌게 되나요? 영혼의 자손이나 가까운 분들이 영혼을 위해 어떤 능력을 가지신 분들께 부탁을 해서 집착에서 벗어나게 한다면 본연의 영혼의 상태로 돌아가는 시간이 빨라지겠죠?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다른 영혼들보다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생전에 요리하시길 좋아하시고 명절이나 김장 등 때가 되면 꼭 챙기시던 어머님은 돌아가시고 난 후에도 명절이나 김장, 장을 담가야 할 시기가 되면 꼭 꿈에 나타나셔서 장을 보시고 음식을 할 준비를 하시는 겁니다. 매년 그런 꿈을 꾸는 걸 보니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도 때가 되면 챙기시려고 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말씀드리듯이 혼잣말로 중얼거렸죠. 어머니, 이제 이런 거 챙기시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때마다 잘 챙길게요. 이제 편안해지셔도 돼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명절이나 김장때가 되어도 꿈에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이 예처럼 영혼이 알아차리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 곁에 있는 영혼은 사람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는 것이죠. 영혼들을 잘 알아듣게 이해시키거나 달래주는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지만 우리도 간단한 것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치매에 걸려 돌아가신 분들 중 영혼이 육체 상태를 그대로 지니고 있어 치매 기운을 가지고 있다면 조금 어렵기는 할 것 같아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본 정신을 가지고 있어도 이해시키기 쉽지 않은데 치매 상태인 영혼을 벗어나게 한다는 것은 훨씬 어려울 테니까요. 하지만 고인에 대한 진정한 마음만 있다면 꼭 어렵지만은 않겠죠?